안녕하세요. 미니유 에이에스엠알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화장을 지우기 전에 그동안 좀 못해봤던, 한 번쯤 해보고 싶었던 그런 좀 진한 화장? 진한 눈화장 같은 거 한번 해보려고 음. 네, 이렇게 <laughs> 또 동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어, 근데 제가 워낙에 화장품 가지고 있는 게 별로 몇 개 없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대충 예전부터 굴러다니던 뭐 이런 거 이런 거? 이런 거 가지고 왔는데 글쎄요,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재미없을 수도 있네, 있겠네요. 워낙에 화장품이 종류가 별로 없어서. 어, 네, 한번 해볼게요. 제가 화장 되게 못해요. 그냥 딱 하고 다니는, 평소에 하고 다니는 그 화장 말고는 해본 적도 없고 잘 할 줄도 모르긴 하는데 그냥 막 해볼게요. 재미, 재미로. 심심하니까. 네. 저 그, 그 버건디라고 하죠. 버건디 화장도 되게 해보고 싶긴 한데 지금은 그 종류의 화장품을 가지고 있는 게 없어서 나중에 한번 저렴이로 한번 사서 해보려고 해요. 오늘은 이거 제가 예전에 쉐딩할 때 쓰던 건데 이거 눈에다 그냥 막 발라볼게요.
그리고 아이라인도, 아이라인도 막 되게 진하게 한번 해볼게요. 언더까지. 그 막 여기 삼각, 여기를 삼각존이라고 하잖아요. 여기를 채우면 뭐 눈이 뭐 강아지 눈이 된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팬더가, 팬더가 돼요. 음. 이렇게 팬더가 됐습니다. 이렇게 하니까 <laughs> 음, 볼터치도 해볼게요. 이거 블러셔거든요. 이게 발색이 원래 잘 안 돼요. 되게 많이 발라야 되거든요. 손으로 할게요, 그냥. 음.
아니, 제가 이걸 왜 갑자기 이거 왜, 왜 하냐면, 왜 생각이 났냐면 <clears throat> 예전에 어떤 분들이 makeup 하는 거, <laughs> makeup 하는 에이에스엠알을 만들어 달라고 하셨거든요. 근데 제가 워낙에 뭐 가르쳐드릴 만한 메이크업이 없어요. 할 줄 아는 화장도 하나밖에 없는데. 그래서 그냥 <clears throat> 한번 약간 이렇게라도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, 네. 손이 지저분해. 그래서 한번 해보게 됐는데 마무리가 아주, 네, 네, <laughs> 이렇습니다. 그리고 또 뭐, 음, 립스틱. 되게 오래돼서 이거는 그냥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에이에스엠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고, 아니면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더 진하게 발라봐야지. 네. 평소, <laughs> 평소 해보고 싶었던 진한 화장은 이런 모습은 아니었는데 이러네요. 근데 저도 강아지 눈, 강아지 눈 되고 싶어요. 눈꼬리를 더 내려볼까? 눈꼬리가 좀 올라간 편이라 가지고 진짜 순한 눈을 가진 사람들 보면 너무 부러워요.
네, makeup 원하셨던 makeup 영상은 이런 건 아니었겠죠. 네, 이렇게 <laughs> 아유, 너무 웃겨서 못하겠어. 네, 여기까지. 아, 근데 눈이 좀 커 보이긴 하네요. 이렇게 확실히 진하게 하니까. 도저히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에 진짜 에이에스엠알로 뵐게요.